안녕하세요, 쿠니입니다. 이번에 간 지역은 경상북도 청도군입니다. 사실 처음부터 가려고 정했던 지역은 아니었고 다른 지역으로 가는 길에 어디 둘러볼 만한 곳이 없나 찾아보다가 이곳 청도도 괜찮을 듯하여 잠시 둘러본 것인데요. 우선 청도읍성을 찾아보았습니다. 최근 고창읍성 등 여러 지역의 읍성들을 둘러보았지만 이곳 청도읍성은 따로 구역이 구분되어 있지 않고 아직도 현지 지역 주민들이 함께 삶을 일구어 나가고 있는 공존하는 공간이라는 것이 가장 인상 깊었는데요. 물론 일부 옛 건물이나 중요 유적지는 보존을 하고 있으면서 읍성 내에 마을이 있고 이곳에서 살아가고 있는 살아있는 읍성과 마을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된 데에는 읍성의 많은 부분이 유실되고 붕괴가 되어 많이 남아있지 않은 탓도 크다고 할 수 있는데요. 남아있는 성벽을 따라 한 바퀴 돌며 적당히 둘러볼 수 있는 크기입니다. 아직까지 남아있는 곳이 있다면 석빙고, 향교 등이 있다고 할 수 있겠네요. 매우 추운 한파가 몰아치는 겨울의 날씨였어서 잠시 몸도 녹일 겸 근처에 적당히 쉴만한 곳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읍성 내 마을에 몇몇 카페가 있으면서 식당도 적당히 있어 이곳에서 잠시 쉬었다가도 좋을 듯 하네요. 한옥 카페도 있어서 저는 한옥 카페에서 잠시 쉬어갔습니다. 한옥 카페인 만큼 디저트로 떡 케이크가 유명한 곳이었는데요. 이쁜 모양을 하고 있는 떡 케이크는 먹기가 아까울 정도의 정교한 모양을 하고 있는 떡 케이크입니다. 그렇게 잠시 쉰 뒤 다음으로 이동한 곳은 청도 와인터널이었는데요. 예전 기차가 다니던 터널을 새단장한 이곳은 청도의 명물 감을 원료로 한 감 와인을 저장하고 있으면서 다양한 테마로 꾸며진 터널 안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최근 코시국으로 인해 관람료 없이 무료 개방을 하고 있어 좋은 기회이면서도 대신 와인 구매를 부탁한다고 하니 나가면서 기념으로 와인 한 병을 사는 것이 좋겠네요. 안으로 들어서면 터널길을 따라 다양하게 꾸며진 터널 내부를 둘러볼 수 있습니다. 은은한 무드 조명으로 분위기 있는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부터 시작해서 수많은 와인병으로 꾸며진 곳까지, 물론 청도의 유명한 감 와인도 여러 개 살펴볼 수 있고요.
생각보다 깊이 꾸며져 있는 와인 터널입니다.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 와인 저장고도 구경해 볼 수 있으며 이곳의 최고 인기인 일루미네이션 포토존이 등장하는데요. 조명으로 와인을 따르는 모양을 꾸민 이곳은 많은 사람들의 인증샷 명소가 되어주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더 안쪽으로 들어가다 보면 어둠 아래 꾸며진 야광의 화려한 터널도 있고요. 마지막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소원과 바람이 적힌 수많은 메모가 있는 공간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터널 중간에는 와인 판매점과 일정 비용을 내고 가볍게 한 잔 시음할 수 있는 코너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저도 딱 한 잔 했으면 좋았겠지만 운전을 해야 하는 터라 아쉽지만 시음은 미루고 대신 와인을 구입하였습니다. 이렇게 와인 터널도 구경하고 나왔는데요. 이외에도 청도에 둘러볼 만한 곳이 있다면 수많은 연인과 가족들의 포토존이 되어주는 청도 프로방스, 그리고 소가 유명한 만큼 경기가 있다면 소싸움을 구경해보는 것도 특별한 경험이 될 것 같네요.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이곳이 새마을 운동의 발상지라고도 하니 관련 지역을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잠시 둘러보았던 경상북도 청도군. 청도군 역시 생각보다 둘러보고 구경해볼 장소가 많은 유서 깊고 멋진 지역이었습니다. 이렇듯 우리나라에는 구석구석 곳곳마다 가볼 곳이 많다는 것을 느끼게 해주었네요.